내가 모세에게 말했다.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낼 것이다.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낼 것이니 백성들에게 말해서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. 그리고 내가 그 백성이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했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다. 모세가 바로에게 말했다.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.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갈 것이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을 것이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을 것이다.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않을 것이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다 하셨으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갈 것입니다. 그리고 매우 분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왔다. 내가 모세에게 말했다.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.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할 것이다 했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했지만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했기 때문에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않았다.